전 딸기랑 미숫가루 둘 중에 맨날 즐겨 먹고 있어요.
원래 늘 달달한 거 좋아해요?
네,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먹어요.
왜요?
쓰잖아요.
어른이잖아요.
나는 애기다.
태인아 너무 고마워. 나도 너 나중에 잘하면 꼭 커피차 선물해줄게. 잘 먹을게.
어, 태인이 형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게 태인아. 박현경 선수 잘 먹겠습니다.
태인아, 잘 먹을게.
태인아, 잘 먹을게. 어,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삼성라이온즈 투수 원태인입니다. 좋은 선물 해줘가지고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, 근데 또 저희는 서로의 활약을 응원하면서 또 이렇게 좋은 동기부여도 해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친구한테 정말 고맙다고 꼭 인사하고 싶습니다. 일단 너무 기분 좋게 생각하고, 또 진짜 현경이가 좋은 동기부여를 해준 덕분에 제가 이렇게 승까지 잘 올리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읍천리는 정말 저희, 저뿐만 아니라 저희 삼성 선수단 모두 가장 애용하고 있는 그런 카페이기 때문에 읍천리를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모두 꼭 한 번씩 드셔보셨으면 좋겠고, 네, 워낙 인기가 또 많기 때문에 제가 말 안 해도 다들 많이 드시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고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읍천리 화이팅! 딸기 미숫가루 아이스 전 딸기랑 미숫가루랑 아메리카노.